사랑하는 일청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느덧 금요일이 다가왔는데요. 무더위와 태풍을 견디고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았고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럼 제가 대표 기도함으로 팔월 이십팔일 아침을 깨우는 라디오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난 새벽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일청년부가 말씀을 통해 교제할 때 하나님을 아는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하루를 능히 살아가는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백십육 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인데요. 제가 본문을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아멘. 지금부터 약 삼 분간 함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오늘 말씀 속 시편의 저자는 힘든 상황에 있는 것 같아요. 삼 절, 삼 절 말씀을 보면 사망의 줄과 스올의 고통이 자신에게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사 절 말씀을 보면 시편의 저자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고 있어요. 그리고 의로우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는 큐티를 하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심을 묵상할 수 있었어요. 요즘 일청년부 여러분의 삶은 어떤가요? 오늘 시편의 저자처럼 스올의 고통 중에 있지는 않은가요? 끝나지 않는 코로나로 인해, 마음을 무겁게 하는 교회의 문제들로 인해, 혹은 삶 속에서 마주하는 크고 작은 걱정과 염려들로 힘들어하고 있다면 오늘 말씀이 여러분에게 큰 위로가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 큐티 제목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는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짧게 오늘 하루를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도하기가 힘들다면 오늘 말씀 속 시편 저자의 기도처럼 고통 중에 있는 내 영혼을 건져주시길 기도합시다. 함께 짧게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함으로 라디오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전하시기 시기를 기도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시편 저자의 기도처럼 힘든 상황의 중 가운데 지금 고통 가운데 있는다 할지라도 주님께 간구하기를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때로 우리 삶 가운데 또 많은 문제들로 인해 더 힘들어하고 때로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을지라도 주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여전히 들으시는 의로우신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오늘 하루 되길 소원합니다. 우리 모든 일청년 지체들에게 하나님의 평안이 가득한 하루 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말씀으로 서로 교제할 때에 우리가 각각의 삶을 위해 모두 중보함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힘든 마음을 가지고 우리 모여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모든 영혼들을 위로하시고 주님께서 건지시고 새로운 삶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 해도 주님께서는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는 의로우신 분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 모든 일청년부 지체들의 하루를 지켜주시고 주님 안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또한 길어지는 코로나로부터 우리 모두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힘든 마음 가운데 있는 지체들의 영혼을 주님께서 건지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 큐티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해요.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말씀처럼 함께 드린 기도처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오늘 하루 되길 축복합니다. 마지막 찬양 들려드립니다. 하루를 힘차게 나아갈 우리 모두에게 감사가 넘치길 기도합니다. 그럼 모두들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우리의 감사로 주 앞에 나아갑시다. 감사로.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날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인이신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한 번 더 감사로.
모든 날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인이신 주님께.
모든 생명에게
모든 생명에게 새날을 주시고 선하신 그 뜻대로 채우시니
주의 다스리심
주의 다스리심 안에 영원히 있음을 알기에 오늘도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감사로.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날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인이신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감사로.
모든 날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인이신 주님께.
길을 잃은 날에
길을 잃은 날에 방향이 되시고 선하신 그 뜻대로 인도하시니
주의 다스리심
주의 다스리심 안에 오늘 있음을 알기에 영원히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그의 연수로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주의 다스리심 안에
주의 다스리심 안에 영원히 있음을 알기에 오늘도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주의 다스리심
주의 다스리심 안에 오늘이 있음을
오늘이 우리 영원토록
영원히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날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인이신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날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인이신
감사로 주님께 주를 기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모든 날의 주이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할렐루야. 아멘.